LA 지역 유일의 PGA 투어인 노던 트러스트 오픈이 올해부터 현대자동차의 프리미엄 브랜드 제네시스가 호스트로 나서면서 제네시스 오픈으로 대회명이 변경돼 리비에라 컨트리 클럽에서 열립니다. 김경일 기자입니다.
현대 제네시스가 글로벌 럭셔리 브랜드 이미지를 높이기 위해 PGA 투어 제네시스 오픈을 후원합니다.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오픈에서 G90, G80 모델을 선보입니다. 골프는 가족과 친구가 함께 즐기는 스포츠로 제네시스의 고급 브랜드 이미지를 높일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Golf, and indeed this particular tournament here at Riviera Country Club, is built on a foundation of honor and responsibility. And it's why we do what we do. And there's a strong alignment between our brand and the Genesis Open.
골프계의 최대 관심은 타이거 우즈의 PGA 복귀전이었습니다. 타이거 우즈는 2월 셋째 주 열리는 현대 제네시스 오픈에 출전합니다. 제네시스 오픈이 열리는 리비에라 컨트리 클럽은 우즈가 데뷔전을 치렀던 곳입니다. 우즈는 16살 데뷔 때 이곳에서 골프를 쳤을 때도 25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이곳에 선 순간도 자신의 인생에 매우 중요한 타이밍이라고 출전 소감을 말했습니다. 또한 우즈재단은 PGA 투어 제네시스 오픈을 주관하면서 새로운 타이틀 스폰서인 제네시스와의 첫 시작은 의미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
Help not just thousands of kids, hundreds of thousands of kids, which we already have, but also millions, to reach millions. But we can't do that unless we have events like this and we have sponsors like Genesis and tournament courses like Riviera.
리비에라 컨트리 클럽 관계자는 타이거 우즈뿐 아니라 세계 30위 이내 선수들이 참가하고 케빈 나 등 한인 선수들도 출전하는 만큼 한인 갤러리들의 응원을 기대했고 타이거 우즈도 한인 팬들에게 인사했습니다.
Korean community loves golf. To come here to Riviera, 25 years later after I first played here.
타이거 우즈는 오는 목요일 열리는 파머스 인슈런스 오픈 출전으로 17개월 만에 PGA 무대에 복귀합니다. 제네시스는 PGA 제네시스 오픈으로 브랜드 차별화 전략과 LA 지역 등 2017년 고급 자동차 시장 공략을 본격화했습니다. 제네시스 오픈은 2월 13일 쇼케이스를 시작으로 19일까지 열립니다. LA18 프라임 뉴스 김경일입니다.